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에 와 있습니다. 오늘 구매 대행을 진행할 차량은 BMW 530i 럭셔리 플러스 차량이고요. 차량 연식은 2018년 6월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18,000km 주행을 차량이고, 서류 내용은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단 한 건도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을 하고 내려왔습니다. 차량 구입을 희망해 주셨던 구독자님은 지금 광주에 계시고요. 지역에 관계없이 전국을 다니기 때문에 지금 대구에 내려와서 이제 차량을 실물을 확인하고 점검을 진행한 다음에 점검한 내용들은 잘 정리해서 대략 사진으로 보내드리는 장수가 이런 차량들은 한 200장 정도가 됩니다. 이런 고가의 차량을 구매 대행을 맡겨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꼼꼼하게 점검을 하고 휠에 뭐 작은 상처가 있어도 그런 상처 하나까지도 다 준비를 해서 세부적으로 보내드리고 점검한 내용들을 설명드리고 구매 대행을 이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시장에 도착해서 차량을 점검하기 좋은 위쪽으로 옥상으로 이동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이곳은 실내 전시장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깨끗한 상태로 차량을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다만 이런 전시장들은 사무실의 월세가 일반 사무실들에 비해서 거의 두세 배 이상 비쌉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이쪽은 사무실 월세가 대략 한 400에서 500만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구매 대행을 진행하는 차량은 530i 럭셔리 플러스 등급이고요. 신차 출고 금액이 7230만원이었던 차량이었었고, 뭐 지금도 프로모션은 많이 되고 있을 건데 프로모션을 아무리 많이 받는다고 해도 뭐 1000만원 이상 받지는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18년 6월식에 주행거리가 약 2만 킬로를 운행한 상태에서 서류 내용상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지금 옆에 보이는 사진처럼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의 보험 처리 내역이 단 한 건도 없었던 완전 무사고, 그리고 저는 미리 점검을 했지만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차량이 현재 판매가 되는 금액이 4,940만원인데 아무리 인기가 많은 수입차라고 해도 감가율은 어쩔 수가 없는 거겠죠. 이 차량을 광주에 계신 구독자님께서 구입을 희망해 주셨고 전국으로 차량을 찾아보다가 대구에서 차량을 발견하고 지금 점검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외관에서 뭐 상처가 있다거나 그러한 내용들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손잡이 부분에 손을 넣다가 이쪽에 잔상처가 많이 남곤 하는데 그러한 상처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휠도 보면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대략 70% 정도는 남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썬팅도 후면부터 측면, 그리고 전면까지 썬팅이 모두 잘 시공이 되어 있었고 썬팅에 상처가 있다거나 그러한 내용도 보이지 않았었고요. 이 차량은 디젤이 아니라 가솔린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저공해 3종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이 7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이런 전동 트렁크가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확실히 국산차 중에서 그랜저, K7 이런 준대형급 차량들에 비해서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더 넓진 않습니다. 그리고 본넷을 열어보면 안쪽에 이렇게 엔진룸을 볼 수가 있는데, 엔진룸 안쪽에서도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이 없는 상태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 깨끗하게 상품화가 잘 되어 있기도 하고 오일이 누유된다거나 녹이 슬어 있는 듯한 그러한 증상들은 보이지 않고 있고, 최대 출력 252마력의 후륜 구동이고요. 그리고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30i 럭셔리 플러스는 일반 스마트키 두 개도 전부 있고 디스플레이 키가 있는데, 지금 확인을 해보면 문을 당연히 열고 잠글 수가 있고 트렁크도 전동으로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 스마트키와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스마트키에서 LCD 화면이 나오고 배터리 용량도 있죠. 그래서 잠금 해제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소모품의 상태, 차량 정기 점검, 차량 점검, 엔진 오일의 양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보안 정보라든지, 그리고 현재 주행 가능한 거리, 지금 주행 가능 거리가 32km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주유 경고등도 떠 있죠. 공조기도 미리 작동을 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이 스마트키에서 작동을 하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무게도 생각보다 무겁지가 않습니다. 부피가 굉장히 커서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필름도 아직 떼지 않고 사용하셨으니 중고로 구입을 하시는 분은 더 좋겠죠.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한 건도 없었지만 이 도색이라는 거는 자비로도 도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색이 된 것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렁크의 도막면이 127로 확인이 되고 있고, 뒤에 휀더는 147, 뒷문짝이 143, 앞문짝이 139, 루프가 139, 그리고 휀더는 136, 본넷이 143, 그리고 반대쪽 앞에 휀더가 114, 그리고 앞문짝은 133, 뒷문짝이 127, 마지막으로 뒤에 휀더가 132. 지금 도막 측정을 해봤는데 이 차량은 신차 도장면 상태 그 상태에서 도색되어 있는 곳이 없는 것으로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도색을 한 흔적을 장비의 힘을 빌려서 점검을 하고 있으니 저한테 방문하지 않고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저한테 방문하지 않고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구독자님들한테 꼼꼼하게 점검을 하고 그 점검 내역들을 알려드리면 되겠죠. 이번 구독자님께서는 이 차량을 4인 가정에서 패밀리카로 사용을 할 예정이라 하셨는데 과연 패밀리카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실내 공간이 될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문을 열어보면 우선 실내 공간이 요 정도의 실내 공간인 차량입니다. 확실히 그랜저급보단 조금 좁은 것은 맞지만 어차피 이 차량은 후륜 구동이기도 하고 후륜 구동인 차량에서 이 정도의 실내 공간이면 전 전혀 부족하다는 느낌은 받지 않고 있고요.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충분히 손색이 없을 정도의 뒷좌석 공간인 것 같습니다. 시트와 동일한 색상으로 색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드 재질의 마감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의 상태를 보면 사용을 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착좌감도 굉장히 좋고 손으로 살짝만 눌러도 주름이 바로 질 정도로 사용된 흔적이 많이 남는 시트인데도 이 정도의 가죽 시트 상태면 저는 굉장히 깨끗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구독자님께서는 현재 운행하고 계신 차량이 아반떼 MD이기 때문에 아반떼 MD보다는 뒷좌석이 더 넓을 수밖에 없는 차량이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3단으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마감재들을 보면 상처들이 굉장히 잘 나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상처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뒷좌석은 제가 봤을 땐 아마 패밀리카로 사용하진 않으신 듯 하고 전 차주분이 주로 혼자서 운행을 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전체 도어에서 ambient light도 작동을 하겠죠. 그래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의 느낌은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의 차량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도 썬루프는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에서 흡연을 한 흔적이나 냄새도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BMW 5 시리즈가 국내에서 많이 판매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공간의 여유도 좁지 않고 차량 가격도 동급 차량인 E클래스보다 더 저렴하기도 하고요. 더 저렴하면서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프로모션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해주기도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 인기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증기간도 끝나면 돈을 주고 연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입차는 수리비용이 많이 나온다는 그런 부담감도 덜 할 수가 있겠죠. 확실히 많이 판매가 되는 브랜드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고, BMW는 차량이 많이 판매가 된 만큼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크지 않은 나라인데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여기 있네요. 보통 트렁크 여는 버튼이 이쪽들에 많이 있곤 한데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에도 보면 전부 가죽으로 마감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도 보면 앞쪽에서도 허벅지 부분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다양하게 각도를 조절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옆에 보시면 버킷 시트도 이런 식으로 조절을 체형에 맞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가죽 시트의 상태를 보면 이쪽이 가장 많이 사용된 흔적이 남곤 하는데 사용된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시트의 상태를 전부 봤을 때 확실히 나파 가죽이라 가죽 재질의 느낌이 좋고 사용된 흔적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 앉았을 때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입니다. 확실히 풀 체인지가 된 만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겠죠. 아까 이야기했었던 디스플레이 키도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시동이 걸렸을 때 이 차량은 가솔린이기 때문에 디젤 차량들에 비해서 소음이 굉장히 적은 게 당연히 특징이겠죠. 그리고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18,000km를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 출고된 지 지금 정확히 2년차가 되었고, 그러면 1년의 평균 주행거리가 대략 9,000km 정도로 운행을 했으니 절대 많이 운행한 주행거리가 아니죠. 이 디스플레이 키도 이렇게 꼽아 놓으면 올려만 주면 충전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키는 항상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가 놓고 충전을 해주면 더 좋겠죠. 그리고 수입차들의 단점이 내비게이션의 속도나 화질, 그리고 터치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지금 이 차량은 여기 있는 조그 셔틀로도 작동이 가능하지만 손으로도 터치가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의 반응 속도도 굉장히 좋고요. 내비게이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와이드로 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를 해보면 내비의 반응 속도도 예전 순정 내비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매매 상사에 있는 차량들의 공통점, 항상 주유 게이지가 경고등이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서 시운전을 나가야 되는데 시운전을 나가자마자 주유부터 하고 충분하게 시운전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야간에 운행을 할 때나 전방만 보고 운행을 해도 큰 위험성 없이 운행을 할 수가 있겠죠. 현재 타이어의 공기압도 모두 정상 수치에서 확인이 되고 있고, 타이어 공기압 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세한 정보들을 쉽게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밝기도 한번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날이 그렇게 어둡지가 않아서 밝기를 조절을 하고 색상도 한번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색상이 이런 청동색이 되어 있는데 청동과 흰색, 그리고 주황색, 흰색, 파랑색, 파랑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파랑색으로 바꿔놓고 변경을 하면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방금 그 청동색에서 이렇게 ambient light가 전부 정상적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밤에 보게 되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효과도 있고요. 이 아래쪽도 보면 여기도 변경이 되네요. 그리고 뒤에 도어들도 ambient light를 다양한 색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편한 옵션이고, 저는 원래 이 옵션들을 믿지는 않았었는데 최근에 그랜저 IG부터 사용을 본격적으로 해보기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paddle shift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와이퍼의 마모 상태가 많이 닳으면 잡소리가 많이 나곤 하는데 현재 그러한 증상이 전혀 없고 네, 전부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기본 점검을 마치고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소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중고차 매매단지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들은 보험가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가입을 하고 밖으로 이동해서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가솔린이라 주행 시 조용한 것이 특징이었고 주행을 해보았을 때 문제되는 사항이 없었으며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비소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하부 상태에서도 문제될 만한 곳이 없었고 BMW는 엔진 미션 일반 부품의 보증기간이 3년에 20만 킬로까지입니다. 아직 1년이란 보증기간이 남아 있었고 BMW는 보증기간이 끝나기 전에 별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보증기간을 최대 2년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차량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사진들로 준비해서 200장 정도를 보내드리게 되었고 보내드린 사진 확인과 차량 설명을 들어주시고 마음에 들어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2부에서는 광주로 직접 차량을 배달해드리고 소중한 인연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과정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